안녕하세요, 샤프입니다. 뒤에 보이는 프리킥 배틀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그러면 저랑 같이 프리킥 배틀을 진행할 멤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샤프님 채널에서 앞으로 프리킥 챌린지를 함께 진행할 민수라고 합니다. 앞으로 종종 영상에 나올 예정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마 마크. 푸마 마크와 정 가운데에 와야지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 근데 밑이니까, 아, 이거 위로 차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이 퓨마 저지에 지퍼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공 확률이 2배. 가자! 그렇지! 그렇지! 골키퍼들은 수비벽을 세울 때 수비벽이 오른쪽 두 번째 선수와 가까운 쪽 포스트 그리고 공의 위치가 일직선상이 되도록 수비벽을 조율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저에게 그런 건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넣을 거니까. 아우! 왜냐면 넣을 거니까. 저는 약간 힘을 많이 넣어서 차는 스타일인데 샤프님께서는 힘을 넣지 말고 부드럽게 차면 된다고 하시네요. 하지만 저는 힘을 넣어서 한 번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한국철도공사! 가자! 아, 들어갔다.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안 들어가네.
잘못 맞았다.
그래서 보셨죠? 끝!
아니야, 나 아직 한번 여기서 못 넣으면 집니다. 삐. 아! <laughs> 첫 세트는 제가 졌네요.
자, 여러분 1세트는 제가 이겼어요. 두 번째 세트도 지금 바로 가볼게요. 바로 한 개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안 되네.
첫 번째 세트는 제가 졌기 때문에 이번엔 가볍게 넣어볼게요. 힘 빼고.
아, 코스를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됐어! 됐어! 0점 타격 한 번에 성공!
넣자마자 따라오네요. 이번에 또 제가 달아나 보겠습니다.
방금처럼 힘을 빼고 코스를 좀 생각해서 차볼게요. 아, 이거 안 들어가네. 들어갔다! 아, 힘을 너무 뺐나?
여기서 깔끔하게 끝낼게요. 네, 두 번째 세트는 제가 이겼습니다. 지금 세트 스코어 1대1이니까 마지막으로 데스매치 가겠습니다. 데스매치. 여기서 한 골 먼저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제가 먼저 하도록 할게요. 약간 샤프님 <laughs> 2연타로 그렇게 꽂을 줄 상상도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긴장을 해서 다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머리 안 맞았으면 들어갔어. 아.
이번에도 한 번에 끝내겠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이번에도 제 스타일대로 찰게요. 호흡을 가다듬고. 아, 이거 안 돼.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B. 네, 제가 이겼습니다. 벌칙으로 슈팅 막아내기.
남자는 쫄지 않지.
아, 돌아서.
나는.
B.